할렐루야! 부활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내왔는지 이 시간 돌아봅니다. 저희의 생각으로는 부족하오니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으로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며 사랑으로 친교하는 부활절 되게 인도하여 주세요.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항상 저희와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선물로 주신 사랑을 저희들도 이웃에게 전하며 살겠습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청소년들, 하나님의 믿는 자녀로 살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저희의 귀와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교회를 섬기는 아름다운 열매 되게 축복하여 주세요. 또한 이웃의 많은 어린이와 청소년, 청년들이 우리 교회에 모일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모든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건강으로 보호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